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합성어를 하나 살펴볼 건데요. 어떤 단어 두 개가 합쳐지냐면요. 우리 안부 인사할 때 ¿Cómo estás? ¿Qué tal? 할 때 별로 안 좋을 때 어떻게 말해요? Muy mal, mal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이 안 좋은 상황과 연결된 말, 나쁘다와 관련된 단어 mal 이거랑요. 길러진, 성장한 이렇게 해석이 되는 criado라는 단어가 합쳐질 거예요. 나쁘게 길러졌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Malcriado. 한 번 더. Malcriado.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시작. 자, 어때요, 여러분들? Malcriado, malcriada. 버르장머리가 없는, 버릇없는 이런 표현이래요. 특히 어린 친구들한테 쓸 수 있는 표현인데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첫 번째 예문입니다. Es una niña malcriada. 한 번 더. Es una niña malcriada. 자, 여러분들 읽어볼게요. 시작. 주어는 딱히 안 나왔어요. Ella 혹은 la niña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자, 그 애는 una niña malcriada. 걔는 좀 버르장머리가 없는 아이야 라고 말하는 거죠. 두 번째, Estás hablando como un niño malcriado. 한 번 더. Estás hablando como un niño malcriado. 자, 읽어볼게요. 시작. 어떤 뜻이에요, 여러분? Estás hablando. 너는 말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형이죠? 자, 여기서 como는 먹다, comer 아니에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는 뜻의 como 있죠? 자, 너는 말하고 있어. 마치 뭐처럼? Un niño malcriado. 아주 버르장머리 없는 애처럼 지금 말하고 있어. 즉, 네가 되게 좀 버릇 나쁘게 말한다. 이런 거죠. 자, 오늘의 표현 malcriado, malcriada 어떻게 쓰는지 잘 아시겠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 Nos vemos. Chao, chao.